안녕하세요.
안녕하시기 죄송.
쓰네.
와.
아, 내가 먼저. 앙 야르. 아씨, 껌볼 미쳤나.
인형이? 껌볼 미쳤나? <laughs>
탭을 미쳤다고?
아, 우리 껌볼 너 나왔니? 너 껌볼 너도 나왔냐?
어, 껌볼 나도 나 너도 나왔어?
어. <laughs>
<laughs>
저거 안에 마시멜로야, 근데?
뇌.
눈덩이네?
아, 그래? 뇌인 줄 아네. 눈덩이야?
뭔 뇌야. 응, 체력 있어?
아, 뭐야, 발각 됐었네. 아, 발각 이미 많이 됐구나. 어, 근데 어, 나 써야겠다. 아, 야르띠, 앙 야르띠.
불쌍한데.
<laughs>
개웃긴 거 뭔지 알아? 하필 맨 끝에가 초상임. 싸갈. 많이 아, 아파?
내 좀비 연기 어땠냐고.
에바였어.
좀 쩔었다고? 아, 내가 좀 <laughs> 고마워.
뭔 개소리지. 존나 에바였다니까.
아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다행이다.
고쳐졌나 보지. 초반에만 보면 그런지. 뭐 그거 페블한테 이제 기본 패시브.
그니까. 와! 야! 와! 잠깐만요! 와! 잠깐만, 나 이제 능력을 쓸, 쓸 수 있는데? 개꿀.
깜벌.
헬키 야르!
너 헬키 헬키야?
응. 응, 좆될 뻔.
그럼 헬키 헬키 초상이지 너도.
응.
으쌰.
와! 그니까 우리 체력 없을 때 그때 아 진짜.
발형. 어?
아니 왜 앞으로 가는데 뒤로 갈 줄 아는데 진짜. 야! 야!
씨발 초상 갔어.
야!
갑자기 다일이 여기로 오는 거야. 그래서 놀라가 초상 빨간 게 반차가 초상 두 개 나온 거.
네가 죽을 것 같은 거를 실시간으로 목격했어. 아, 짜갈. 아니 나 적응했어. 괜찮아. 보벳인데 짜갈?
어, 여기 계단. 어?
보벳 보벳.
나도 비만 안 꼈어.
아 미안해. 나 까먹고 있었어. 미안해. 정신 먹었어. 미안해. 뒤질 텐데 우리.
<laughs> 아, 괜찮아.
짜갈.
어?
아 엄마! 보벳 뚱띠 뚱띠. 짜갈. 뭐 먹었냐?
우리 집 뚱띠 일 호 보배예요.
뭐 먹었냐?
응.
짜갈! 나한테 들켰잖아. 나 맞을 뻔했어요.
아니 순간 있다는 걸 까먹고 아 오너먼트 야무지게 먹어 이러다가 아 보배지 있었구나.
아 진짜 존나 당당하게 응 먹었어라 듣고 말했다는 게 난 너무 <laughs> 킹받아.
아니, 나 응 먹었어. 어, 왜 그러지? 아, 쟤, 아, 보베트가 있었구나를 느낀 너 제가 비명지.
아, 존나 열받네, 진짜.
너도 아까 그랬냐? 너도 아까 당신, 아, 보베트가 있었지. 그런 느낌이.
<laughs> 아니, 그냥 평소를, 평소답게 먹었는데 보베트 있다는 사실을 까먹고 있었어.
아니, 근데 나도 그거이, 와, 보베트가 있네. 아, 안 먹어야겠지. 이랬는데, 어, 오늘부터 야르하게 먹어야지 이랬는데, 어, 제가 왜 비명질을 했더니, 아, 보베트가 있어.
우리 이 정도면 진짜 노안 온 것 같긴 해.
아, 잠깐, 나 언제 봤지? 음, 음, 왜 이렇게.
<laughs> 음. 어?
페블? 코알?
고, 어, 어, 정전이었으면 좆됐는데요, 저희?
<laughs>
정전.
덩치가 커서 그렇다 치는 걔는, 헉?
태블 들어오는데요, 샤갈?
얘 잠깐 같이.
아니, 왜 같이 와?
어, 씨발.
왜?
어, 씨발.
저기요? 아스.
어? 버튼을 써야 되겠지? 체력 없어.
아스 뗐어.
아, 능력 누르려고 달려가면서 능력 버튼 눌렀는데 헬키랑 동시에 써졌는데 이거 맞아?
네?
씨발. 안 해. 안 해.
네?
안 해. 안 해.
니,
안 해!
샤갈. 샤갈.
이 원본 올리면 좆되는 거 아니냐?
예! 샤갈! 아! 샤갈.
페블.
어? 보벳? 글텐.
보벳이야?
글텐 보벳. 어?
페블이었네?
됐다, 샤갈.
보베, 뭐 잠깐, 보벳 페블 글텐이야?
아, 샤갈.
아, 나 글텐이랑 페블한테 들켰는데?
나 보벳한테 지켰는데 나 좆됐는데?
나도 좆됐는데?
맞고 가야 돼.
어, 버튼, 버튼!
야, 글텐이 내고! 야, 나, 나 힐캠 없어.
올 수 있어? 제트로 데리고 가졌네.